안녕하십니까, 주식스터디입니다. 오늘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다시 한번 리뷰를 할 거고요. 영상을 올리기 전에 이 영상은 종목 추천이나 종목 리딩이 아님을 미리 밝혀두고요. 제 개인적인 의견을 올리는 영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박셀바이오는 최근에 이제 그 신규 상장된 회사고요. 구월 달에 신규 상장이 됐고, 어, 주가는 이만 원대에서 상당 기간 한 달 정도 횡보를 하다가 어, 암치료제 그 신약 개발과 관련된 뉴스가 나오면서 어, 암, 그 실험 결과, 어, 임상 결과 암이 완전관해된 사람이 네 명이 나왔다는 뉴스와 함께 주가가 급등이 나온 종목입니다. 지금 이만 원부터 십오만 오천 원까지 올라온 상태인데요. 일봉상으로도 꾸준히 이십일선을 깨지 않고 이렇게 우상향해서 올라왔고, 주봉상으로도 오일선을 깨지 않고 이렇게 완벽한 차트를 그리면서 우상향했고요. 월봉상으로는 계속해서 이제 그 양봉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기업 개요를 한번 보시면요. 이제 항암 면역 치료제를 연구하는 이제 회사고요. 어, 항암 면역 치료제 그 지금 관련해서 뉴스가 계속 나오고 있죠. 뉴스를 한번 보시면은 어, 지금 개인 투자자들이 삼백사십구억 원어치나 매수를 했다고 뉴스가 나오면서 어, 아무래도 과거에 신라젠이라는 회사가 펙사벡이라는 암치료제 그 주가 기대감으로 만 원에서 십오만 원까지 열다섯 배 이상 급등이 나왔던 사례가 있기 때문에, 또한 에이치엘비가 이만 원대부터 거의 이십만 원 가까이 급등이 나왔었던 사례가 또 있죠. 그렇기 때문에 항암 면역 치료제 회사들은 이 주가 기대감을 어, 받으면서 계속 이렇게 상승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박셀바이오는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더 기대감이 크다고 할 수 있겠죠. 일단은 그 국내 기술력으로 암 완전관해를 네 명을 해, 해냈다는 점, 그 점에서 시장이 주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총 주식수는 칠백오십이만 삼천 주인데요. 지금 유통 주식수 비율이 어, 최대 주주 지분이 이십칠 점 사삼 퍼센트고요. 어, 기타 주주가 오 점 칠사 퍼센트가 있고 유통 주식수 비율이 육십이 점 팔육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어제 같은 경우에 박셀바이오의 또 호재 공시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 무상증자 호재, 호재 공시가 나왔죠.
무상증자라는 거는 이제 주식을 가지고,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 무상으로 그 주식을 더 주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제 일 대일 무상증자 결정을 했죠. 그래서 보통주 한 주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신주 한 주를 그냥 무상으로 주는 그런 공시가 나왔습니다. 신주 배정 기준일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 신주 상장 예정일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십이일이다. 어, 이 무상증자가 호재로 작용하는 이유는 기존의 알테오젠이나 메드팩토 이런 데들이 무상증자를 했을 때 오히려 주가가 그 주가 가치가 희석되지 않고, 어, 주식을 주주분들이 더 받으면서 주가는 오히려 더 급등했다. 이런 과거 사례들, 알테오젠, 메드팩토, 뭐 기타 등등 많습니다. 어, 제약바이오 회사들은 무상증자를 하면 호재로 작용해서 이렇게 어제 같은 경우에 이십 퍼센트 또 급등이 나왔죠. 어, 그렇기 때문에 박셀바이오에 대한 기대감, 어, 조만간 이제 투자 경고도 해지, 해제가 될 거기 때문에, 어, 이게 제가 그전 영상에도 올렸지만 어디까지 오를지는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이제 시가총액 일조 원을 어제 기준으로 처음 돌파했기 때문에 일조 천칠백십삼억 원이 됐거든요. 음, 항암치료제, 면역항암 치료제가 만약에 이제 글로벌적으로도 인정을 받기 시작한다고 하면, 어, 이 박셀바이오 회사는 언제든지 기술 수출도 할 수 있고요. 또 미국의 에프디에이 임상 신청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꾸준히 올라갈 것이다. 그래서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종목을 중장기로 보시는 분들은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시는 게 맞겠고요. 그냥 단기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은 비중을 줄이면서 수익 실현하시는 게 맞겠죠. 어, 어쨌든 그 무상증자를 받으실 분들은 내년 일월까지 주식을 보유하셔서 이제 한 주를 더 받으시는 게 맞겠고요. 어, 무상증자가 호재로 작용했기 때문에 굳이 매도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어, 박셀바이오 주주님들, 어, 계속해서 좋은 뉴스 나오는 거 축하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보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상단에 있는 후원계좌 카카오뱅크로 후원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후원하시는 분들은 앞으로 더 큰 수익, 더 많은 수익 반드시 나오실 겁니다. 감사합니다.